안녕하세요. 혜인네꽃다육입니다. 오늘은 얘가 어제 보여드렸던 흑법사랑 마리드금이거든요. 얘네를 이게 적심해서 수형을 멋지게 만들어 보려고요. 그냥 두면은 일자로 쭉 자라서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적심해서 수형을 멋지게 만들어 볼게요. 얘도 어제 보여드렸던 마리드금. 여기 적심한 아이가 얘예요. 위에서 잘라놔요. 지금 뿌리가 좀 나왔어요. 뿌리 안 보이네. 뿌리 살짝 나왔죠. 여기 위에서 이렇게 적심한 아이예요. 이렇게 어느 정도 자라면은 적심해서 개체수도 늘리고 수형도 멋지게 만들어 보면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도 한 두 개, 세 개가 나왔나? 음, 두 개. 가운데 얼굴 두 개 나오고 아래쪽에, 아래쪽에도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잘 안 보이시나? 아래쪽에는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새끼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자구가. 이렇게 일자로 키우면 보기 싫잖아요. 이렇게 키만 쑥쑥 자라고. 이렇게 적심해서 키우면은 이렇게 된답니다. 얘는 어, 이렇게 키운 아이를 데려온 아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키운 게 아니고 농장에서 이렇게 키운 아이를 제가 데려왔어요. 예뻐서. 얘 이름은 페스티벌? 예, 페스티벌. 이름이 페스티벌이에요. 이렇게 적심하면은 이렇게 된답니다. 이 가운데에 적심했어요. 가운데는 얼굴이 없네. 가운데 적심해서 키웠나봐요. 적심한 자리가 있어요. 적심하면 이렇게 꽃다발처럼 이렇게 멋지게 자란답니다. 화분은 그거예요. 수저통. 수저통 사와서 여기다 심은 거예요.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수저통이라서. 음, 얘 이천 원 주고 사왔는가 그래요. 얘도 괜찮죠? 화분. 페스티벌. 음, 이쪽에는 햇빛을 매일 본 자리고, 햇빛을 매일 본 자리는 이렇게 물들었죠. 근데 이쪽에는 햇빛을 덜 봐서 이렇게 물이 안 들었어요. 이렇게 자꾸 돌려줘야 되는데 저 안쪽에, 베란다 안쪽에 손이 안 닿는 데 있다 보니까 좀 이렇게 돌리기가 불편해서 그냥 뒀거든요. 얘도 물들면은, 물들면은 이렇게 흑법사처럼 색깔이 변하나 봐요. 페스티벌. 얘네 다 비슷하게 생겼죠. 생긴 모습이 다 비슷해요. 얘는 페스티벌, 얘는 흑법사, 얘는 마리드금. 그러면 적심 한번 해볼게요. 음, 적심은 낚시줄로 할 거예요. 낚시줄. 낚시줄이 제일 깔끔해요. 얘를 이쪽에 놓고 가운데 놓고. 얘는 색깔이 진짜 검았네요. 햇빛을 잘 보여줘서 색깔이 엄청 검해요. 이게 적심 언제쯤에 해야 되는지 한번 보고 낚시줄을 넣어주세요. 음. 이렇게 적심하면은 이제 멋진 수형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개체수도 한 개 더 늘어나고. 여기다 놓고 한번 잘라볼게요. 제대로 걸렸나?
아휴, 됐어요. 깔끔하게 잘렸어요. 깔끔하게 잘렸어요. 얘는 또 얘대로 이제 말려서 뿌리 내리면 한 개 늘어났죠. 음, 향기 나요. 여기서. 여기서 향기가 나네요. 무슨 오이 냄새? 오이 향기. 이거 자른 자리에서 오이 향기가 나요. 이게 이제 한, 얘는 잎장이 얇아서 그렇게 오래 안 말려도 괜찮아요. 한 하루, 하루나 하루 이틀 말려서 마른 흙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면은 얘도 시간이 지나면 뿌리가 내리거든요. 얘도 뿌리가 며칠 사이에 뿌리 내렸어요. 얘도 잘 자라요. 자구도 엄청 빨리 나오던데. 적심하고 나서 자구가 엄청 빨리 나왔어요. 햇빛을 잘 보여주면 이렇게 뿌리랑 자구랑 빨리 나오거든요. 개체수 한 개 늘어났죠. 색깔이 엄청 검었죠. 여기로 보면 더 검었네. 이렇게 진짜 예쁘네요. 코사지 같아요. 코사지. 예쁘죠? 음. 여기서 이제 뭐 아래쪽에서도 자구 나올 수도 있고, 가운데에서도 자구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얘처럼 얘 가운데서 어, 두 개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적심해서 수형 멋지게 만들어서 키우면 예쁘겠죠? 마리도도 적심해 볼게요. 얘네 어려서 이렇게 한 화분에다가 두 개 심었는데 조금 더 자라면은 이제 분리해서 딸로딸로 심을 거예요. 얘도 자리를 봐서 이렇게 얘도 적심할게요. <clears throat> 아이고, 엄청 단단하네요. 예, 적심했어요. 이렇게. 얘는 잎장이 굉장히 얇아서 얘는 잎, 잎꽂이는 모르겠어요. 잎꽂이 안 해봤어요. 얘는 잎장이 얇아서 잎꽂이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예쁘죠? 왜냐면 개체수도 한 개 한 개 각자 한 개씩 늘어났죠. 이렇게 말려서 마른 흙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 음. 두 개 향기가 좀 달라요. 얘는 좀 마리드금은 향기가 살짝 새콤한 냄새? 살짝 새콤한 향기. 얘는 오이 향기. 흑법사는 오이 향기가 나네요. 이렇게 어, 다육이도 향기가 난 애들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개체수도 늘어났고, 얘는 또 이제 자구가 여기서 따글따글 많이 나오겠죠. 얘네는 자구가 금방 올라와요. 다른 아이들보다. 다른 아이들은 한, 어, 거의 한 달 그 정도 되는데 얘네는 며칠 사이에 금방 올라오거든요. 음. 이렇게 이웃님들도 이렇게 적심해서 수형 멋지게 만들어 보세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그럼 안녕히 계세요.